안녕하십니까. 어근에 기반해서 어휘를 설명하는 okez 오길준입니다. 이번에 갈 것은 이 it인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좀 시각적으로 좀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짧아서 모양, 우리가 이제 어떤 모양으로 좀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그 모양이 형성이 안 된다. <laughs> 결국 이 형태는 이놈도 이제 좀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좀 뒤에 가서 다시 좀 더 추가 설명을 하겠지만은 이 ISH 형태도 이제 간다 하는 의미가 좀 있는데, 이거는 간다 하는 거 말고 하여튼 다른 꼴들이 이제 좀 기본적인 게 있어서 일단 가면서 봅시다. 이제 go가 있는데 go다 하는 의미죠, 기본적으로는. 단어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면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 수 있어요. 근데 ambition 왜 또 이렇게 되나 하는데, 우선은 좀 자주 나오는 형태가 이놈하고 이놈, 이놈도 좀 나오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뒷부분에 연결되는 형태들을 좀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나오고요. 물론 이놈, 이놈, 이놈도 일단 구분을 해야 되고, 이놈도 그 뒷부분에 이제 이어지는 쪽과 관련해서 좀 보인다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필요가 없고, 여기 하나 추가하자면은 <coughs> 그러니까 이놈 같은 경우는 꼭 그 어휘다 하기도 그런데, 가령 orbit이라는 거, 이것도 좀 추가는 여기에다 그냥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참고로 이놈 같은 경우는 어근이 여기 어근이라고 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 하는 거하고, 이놈, 이놈, 이놈 같은 경우에는 어근을 저는 여기에 포함시켜서 이 어근으로 이제 하는데, 이 어근 관련한 어떤 자료를 이제 좀 찾다 보면은 뭐 옛날 책에서는 이걸로 해놨는데 다른 책에서는 또 이걸로 해놓고 이런 경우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이제 두 가지 경우 이제 제가 접했던 것을 가능하면은 얘기를 하면서 가겠다 이제 하는 거죠. <coughs> 우선 보면은 이제 visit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이놈이 가는 거고 이거는 see잖아. 그러니까 보러 간다 하는 의미죠. 방문하다 하는 의미인데, 뭐 시찰이건 순찰이건 다 됩니다. 근데 이제 특이하게 나오는 것은 어떤 일을 겪다, 당하다, 자연재해 같은 거 이런 경우가 있다 하는 거. 그래서 revisit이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뻔히 아는 거고요. 이거는 이게 이제 밖으로니까 아웃, 밖으로 나간다 해서 출구, 이제 퇴장, 뭐 사망까지 심지어는 이제 나온다 하는 거죠. 이게 서킷이라는 얘기는 이게 둥그렇게 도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around의 개념. 그러니까 이제 삥삥 돌아서 간다 하는 거네. 순회하다 하는 의미가 기본적으로 순시라는 표현과 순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범위라는 의미도 있다 하는 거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자동차 이제 경주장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때는 이 회로라는 표현, 왜 정해진 경로를 삥삥 돌아서 간다 하는 의미에서 이렇다 하는 겁니다.
amb에서는 여기서 en 이 부분이 사실상 그 go라는 표현이 나온다 하는 건데, 이런 거는 우리가 실제로 잡기도 힘듭니다. 그리고 amb라는 거 이미 amb까지 해가지고 이게 사실상 이제 around의 개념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 의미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어근적인 접근보다는 우리 주변에서 항상 돌아다니고 있는 어떤 것의 개념에서 이제 분위기라고 보면 되죠. 주위 환경이라는 표현까지. 그리고 이것도 역시 설명은 이놈하고 똑같이 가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amb라는 부분과 it이라는 것이 이제 별도로 떨어져 있다 하는 건데, 의미는 지금 이놈, 이놈이 지금 거의 같이 간다는 거 알겠죠? 근데 이제 뭐 구형 구내라는 표현, 학교 경내라든가 이런 표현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의미는 이제 IT가 가다 하는 의미에서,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똑같은 어근 정도에서 일단 나온 거, 그래서 내용도 좀 비슷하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분위기라는 표현이 밑에서는 없다 하는 정도만 생각을 하면 되겠죠. Ambition은 ambi라는 것이 주변이라는 표현이 되는데 이쪽 저쪽을 막 돌아다녀. 어떤 놈이 이쪽 저쪽 막 돌아다녀. 꿈이 커요. 그래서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여러 가지를 이제 막 할 거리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걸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야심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여기서 initiate에서 이 in이라는 것은 그냥 여기서는 차라리 en이라는 동사와 접두어로 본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at가 동사화 시키니까는 뭐 강조로 본다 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어찌됐건 이 in이라는 것은 on이라는 표현도 돼요. 무엇 위에라는 표현. 지금 딱 서 있는 지점에서 간다 하는 의미로 봐도 상관이 없다 하는 거. 시작하다 하는 의미, 입문시키다까지는 아는데 전수받다 하는 것은 어떤 특별한 지식, 비법 같은 거를 전수받는 경우에도 쓰고, 가입한다 하는 의미도 역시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뜻이 이제 좀 더 다양하게 간다 하는 거고, 이니셜은 처음에 시작이 이제 어근은 이제 같은 개념에서 시작을 하니까요. it라는 것이 처음 시작 초기라는 의미와 머리 글자라는 의미. 우리는 이니셜이라고 해서 머리 글자라는 표현을 아주 많이 쓰죠. 머리 글자는 대문자로 쓴다 하는 것 때문에 이니셜 쓸 때는 소문자가 아닌 걸로 보면 됩니다. 여기서 it이 가다 하는 의미예요. 가다 하는 의미인데 이미 itiner까지를 해가지고 의미가 원래 it이 가다 하는 의미인데 이 ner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미 뭐 고대라고 할까요? 이미 옛날부터 itiner 자체가 전이라는 의미로 굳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이라는 것은 하루 이틀 걸리는 이제 이 날, 이제 여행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 journey라는 것 자체가 사실상 하루라는 의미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널이라는 것이 일기라는 것에서부터 이제 나온다 하는 거죠. 그 어쨌든 itinerant 그러면 순회하다 하는 표현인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itinerant 하면 이제 여행, 여정과 관련된 것이 됩니다. 그 순회 설교라는 표현은 이거는 기독교 국가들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나온 건데 의미 자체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순회 여행하다로 보면 돼요. Trans에서 이 it이 가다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쪽 저쪽에서 건너서 통과해서 간다 하는 의미가 돼서 통과, 통행, 이제 통행을 할 때는 뭔가 운반하기 위해서라는 건 알 수 있고, 특히나 변천이라든가 이 의미는 좀 더 <coughs> 주의를 해야 되죠. 의미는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실제 이 의미 같은 경우도 이 transient도 물론 trans까지가 여기 같고요. sient 이 부분이 결국은 이제 이 it의 변화된 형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볼 때 이렇게 보면 돼요. 왜 그럼 ENT로 나오냐 했을 때 END나 ENT 이것이 옛날에 이제 그 언어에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게 현재 분사형이었다. 뭐 현재 분사형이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현재 분사형으로 쓰던 것이 명사로 고착돼 버린다. 이제 돼버려서 이 D 모양 꼴을 유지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놈 같은 경우에 이제 좀 더 <coughs> 표현이 좀 많이 나온다 하는 거. 이놈도 좀 나오고, 이놈도 나오고, 이놈도 나오고. 이거는 쉽고, 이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일시적이다, 변하기 쉽다 하는 거. 일시적이다 하는 것이 결국 일시적인 것은 변한다 하는 거고, 변한다는 것이 덧없다 하는 의미까지 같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coughs> 의미는 이제 여러분이 확장시켜서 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이제 band라는 것이 이것은 두 가지로 의미를 해석돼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봤던 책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 band라는 것을 herd의 개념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herd라는 것이 그러니까 mob의 개념이라 할까요? 폭도 같은 군종을 얘기를 하는 거고 떼거리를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떼거리가 몰려다닌다 하는 의미. 그럼 대충 이해되죠. 니네가 이 새끼야 무슨 깡패 새끼들이야 왜 이렇게 떼거리를 몰려다니면서 지랄이야. <laughs> 이제 이럴 때. Bandit 산적 노상 강도. 근데 이제 또 다른 어떤 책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이 bandit 자체가 뭐 이제 뭐 그 뭐라고 뭐 금지 이제 법으로 금지했다 하는 의미에서 뭐 나온다. 뭐 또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냥 이 떼거리가 몰려다닌다 하는 의미로 여러분이 보는 게 좀 더 낫겠고요. 이해하기도 그게 편하니까. 실제 여러분 제가 여기서 어근 근거에서 이제 어휘 학습을 한다 했을 때 여러분은 어근을 외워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그 파생어가 많은 경우 같은 경우는 그걸 별도로 좀 주의를 해서 이제 봐야 되겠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우선 이제 외우는 것이 그 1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다 그러면 그쪽을 좀 택해라 하는 거죠.
Sed라는 것은 이게 분리잖아, 그죠? Apart. SE만 있어도 되는데 여기서 D는 불어 쪽에서 이제 하여튼 어디선가 이 D자를 이제 그 첨자음으로 넣는 걸 좋아해서 그렇다 하는 거죠. 떨어져서 나간다 하는 이제 여기서는 의미가 되는데 분리해서 나간다 하는 거죠. 분리해서 나간다 하는 것이 결국 뭐요? 우리가 지금 딱 모여 있는데 우리 쪽에 일부가 떼서 떨어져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서라든가 해서 이제 선동을 누가 해서 이제 가는 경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동, 이제 난동, 선동, 치안방에 이제 뭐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Issue에서 여기서 이제 모양 자체가 좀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2대에서 여기서 ES는 이거는 좀 음가로 우리가 구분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 어느 쪽에서 하면은 그 프랑스 쪽을 거치는 경우가 좀 더 이제 많은 것 같아. 예, 근데 이놈이 여기서 ES에서 이게 X입니다. EX가 변화된 꼴이 이놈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아웃이 되고 이 부분에서 이제 이 UE 정도 이 부분에서 이제 변화가 이게 이 go의 의미가 됐다는 거. 밖으로 내보낸다는 것이 발하다, 발표하다, 어떤 이제 수표 발행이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를 얘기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ban에서 이 ban이라는 얘기는 금지를 나타내요. 금지. 그러니까 추방, 이제 원래는 이 ban이라는 것 자체가 이 금지라는 표현이 있고 이거 자체만으로도 추방 명령이라는 의미가 따로 있어요. 추방 명령이라는 이놈 자체가. 그러니까 추방해서 추방 명령을 해서 가게 하다. 지금 여기서 ISH를 앞에 제가 이제 써놨던 이유가 뭐냐면은 ISH라는 것 자체가 그 옛날에 뭐 어디야? 프랑스 쪽인지 뭐 어딘가 이쪽에서 어느 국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고대 라틴어인가 이쪽에서 같은 경우 이게 뭐가 되다 하는 이제 그 현재 분사형이었다는 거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분사형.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경우 봐보세요. Abolish라든가 여기서는 ISH가 가다 하는 의미가 없다고. 그러니까 establish니 뭐 이런 표현 같은 경우 accomplish 뭐 이런 식. 그러니까 이제 철폐하다 이제 뭐 establish 설립하다 이거는 accomplish 성취하다 뭐 이랬을 때 지금 ISH가 붙이는 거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그냥 붙는 것은 과거의 현재 분사형에 살아남아서 그냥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만 얘기하자니 여기는 가다 하는 의미가 정확하게 살아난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집어넣은 겁니다. 추방명령이라고도 이제 금지라는 뜻도 있고 ban 자체에서 추방명령이라고 쓰였는데 추방명령을 해서 쫓아내다 정도로 보면 되겠죠. 이제 보내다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보내다 하는 의미가. <coughs> 여기서 이제 ban 같은 경우는 가서 없어지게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의미상은. 여기서 per라는 것은 뭐냐면 per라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얘기를 했죠. 뚫고라는 의미도 되지만 그래서 철저하게 내지는 완전이라는 표현이 같이 있어요. Perfect 할 때도 마찬가지로 perfect 할 때도 완전히 완전하게 만든다 하는 의미에서 perfect가 되는 이런 식이 돼서 완전히 보내버린다 하는 의미. 그래서 멸망하다, 죽다, 뭐 썩어 없어지다, 사라지다 이렇게까지 간다 하는 거죠. Perish 자체가. 여기서 obit에서 이 OB라는 얘기는 이 OB는 이제 뜻이 좀 다양해요. 가장 많은 것은 맞닥뜨리다 하는 표현이 좀 많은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의미는 down의 의미입니다. <coughs> 그래서 밑으로 내려간다 하는 건데 어디 밑으로 내려가냐면 땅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죽어서 이제 사람이 가는 것에 의미가 된다 하는 거죠. 이건 이제 기일이가 되는 거고, 이건 이제 obituary에서는 이제 장례 관련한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 뭐야, 그 애조사 같은 경우 그걸 이제 그런 그 글씨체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냥 보여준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 신문에서 부고란 할 때 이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영자 신문에서는 많이 나오는 단어기도 해요. 유명 인사들이 부고란. 우리 신문에도 있었죠. 옛날에는. 여러분 신문 잘 안 보니까 모르겠지만은 그 경우에 쓴다 하는 겁니다. 그 add to란 얘기는 여기서 AD라는 얘기는 to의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A, D, AC가. 그래서 바로 어디로 막 들어가려고 하는 이제 그 지점이 입구라는 표현이고, 이런 경우는 문제로 내지는 않을 거야. 광산 같은 경우 바로 입구 이렇게 보면 되니까. Introit에서는 intro는 안으로 들어간다 하는데 여기서 이제 초입경이다 하는 표현도 이것은 어떤 경전을 읽을 때 처음 배우는 이제 불경이라 그러는데 나무관세음 보살이 써 있는 것부터 본다든가 뭐 이제 뭐 성경이다 할 때도 아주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쉬운 경전의 개념으로 보세요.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문제로 냈는 데는 적절하지가 않겠죠. 왜냐하면은 어떤 특별한 이제 그 종교 집단에서 경전을 이제 가리키는 과정에서 쓰였던 그런 단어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여기에 이제 어근이 정확하게 저는 이건이 같다고 생각을 해요. Orbit이라는 거, orbit 자체가 궤도잖아요. 그죠? 궤도라는데 원래 이 뜻도 여러분은 봤습니다. 이게 이제 ORB라는 것이 뭐냐면은 둥그렇다 하는 거예요. globe라는 의미가 되고, 둥그런 이제 구체 형태가 되기도 하고, 이게 휠의 개념도 된다고. 근데 이제 원래 뜻에서는 나는 이것을 이제 가다라고 그냥 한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어원적으로 wheel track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바퀴가 지나간 자국이라는 표현이에요. 자국, 트랙이라는 개념이 궤적이라든가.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둥그렇게 이제 삥삥삥삥 해서 돌아서 간다 하는 의미에서 orbit을 저는 여기에 포함을 시키겠다 하는 거예요. 설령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외우는 데는 이게 더 나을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laternity가 되풀이하다는데 저는 이거마저도 일이 넣어놓고 싶더라 하는 겁니다. 어근적으로 이거는 반드시 여기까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좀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여기서 RAT가 동사형이 됐을 때 이게 가다가 되는 거고요. go가. 그리고 여기서 re라는 얘기는 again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간다 하는 데서 다시 간다는 얘기는 반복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우리 한 번 더 가자 그랬을 때 노래를 했다가 뭐 했다가라고 우리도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냐 하면은 야, 노래 한 번 다시 부르자 내지는 연습을 한 번 더 하자 할 때 야, 우리 한 번 더 가자 이렇게 된다는 차원에서 이제 의미는 이렇게 해놨다 하는 거고, 여기서 추가 보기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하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특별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뻔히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것들이야. 그러니까 visitation에서의 천벌이니 재해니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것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그 좋은 단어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냥 알 정도만 되면 되겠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읽어보시고, 뒤에서 circuity 했을 때 멀리 돌아간다 하는 것은 에두르기 정도로 보세요. 여기서 에두른다는 얘기는 말을, 그러니까 우회로, 우회라는 표현이 여기서 꼭 길을 이제 우회하는 것도 마찬가지, 말을 삥삥 돌리는 것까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완곡한 표현이라든가 이런 걸 얘기할 때도 지금 이걸 쓴다 하는 거. 그래서 단어 자체는 서킷 자체는 우리가 뻔히 웬만해서는 아는 거고, circuit나 circuitous 그랬을 때 여기서는 멀리 돌아간보다는 에두른 표현이라는 그 우회로 에두르는이라는 이 표현일 때 이 단어를 오히려 신경을 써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initiate가 뭐 시작하다 착수하다 해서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 이런 형태보다도 이놈일 때 의미가 좀 다양해집니다. 그러니까는 솔선수범이니 주도권이니 이 부분에서 의미가 좀 더 그렇다는 거예요. 진취적 기상이라든가 이런 의미일 때 좀 더 신경을 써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initiate 하는 사람이 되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기폭약이다 하는 경우는 화공학과를 다닌다든가 이럴 때 말고는 이건 안 쓰겠죠. 왜냐면은 뭐 화약 제품을 다루는 회사라든가 뭐 다이나마이트 만드는 데라든가 그런 데서 그냥 나 쓸만한 이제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뜻까지는 사실상 신경 안 써도 상관이 없어요. <coughs> 그러니까 이니셜은 처음에도 되고 머리 글자라는 표현이 이제 나오는 거고, 이니셜이라는 얘기는 그 두 문자 약을 하는 표현이 뭐냐면은 뭐 OECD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OECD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Organization of 뭐야? O E 아니 OECD 뭐야? Organization Economic and 뭐야? 그 OECD가 뭐지? 경제협력, Economic Cooperation and Development 이렇게 되는 거네. 제가 얘기하는 거 OPEC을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OPEC. Organization of Petroleum Producing 뭐야? OPEC PEC. 아, petroleum이 석유고 petroleum producing이 아니라 petroleum exporting countries 이렇게 되네. 석유 수출국 기구. 이거는 이제 뭐 경제개발 협력 기구 뭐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의 말을 이제 두 문자 약을 하고 한다 하는 거죠. 뭐 initialize는 초기화하다, 뭐 초기값으로 설정하다, 뭐 이렇게 이제 되고요. <coughs> Itinerate는 itineration이나 itinerancy. 근데 itineration보다는 itinerancy 이 표현을, 이 단어를 좀 더 많이 씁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별로 안 써요. 이거는 이제 법, 그 이제 뭐 그 미국 같은 데서나 이런 뭐 돌아다니면서 하니까 이럴 수 있고. 근데 여기서는 순회 편력 이제 이런 표현으로 나오죠. Itinerant에서 이제 순회의 하는 이런 의미가 되는 거. 여정 여행 일정표, itinerary 이런 식. Itinerary 이 경우에는 이제 좀 자주 쓰이는 형태는 아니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단어들은 이 정도로 일단 보면 될 거다 하는 거고. Transition은 transitory 이런 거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futilely라든가 해요. 그리고 동의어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어려운 단어 형태라기보다는 좀 뭐 중간 정도의 수준인 경우로 보면 됩니다. Transitory 했을 때 이것도 좀 나오는 단어입니다. 덧없다 하는 의미에서 transitional 뭐 과도기에 뭐 이런 식. 밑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transient 이것도 좀 자주 나오죠. 그 일시적인 하는 의미. 이놈이 이제 명사 형태가 이렇게 나온 거니까 순간적으로 변하기 쉽다 하는 뭐 이런 식. 단어는 여러분이 보고 외우시고요. 그래서 perish 같은 경우는 이놈은 이제 ISH가 꼭 가다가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완전히 가게 한다 하는 의미에서 멸망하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 밑에 단어는 보면은 그냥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뭐 사멸하는 썩기 쉬운까지 나온다 하는 거. 그러니까 단어는 보면은 그냥 그 알 수 있다 하는 거죠. 지금 제가 이제 또 그 한마디 해야 되는데 옆에서 빵빵 거리는 소리가 한번 들어가지 싶어요. 근데 이 마이크가 제가 잘못 샀어요. 자연 다큐를 찍는 마이크 해가지고 120m 밖에 소리를 불러드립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향성이라고 해서 저 있는 쪽만 보고 이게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이게 사방팔방에 있는 소리를 끌어 모아요. 제가 2초만 조용히 있으면 잡음이 확 커집니다. 시험 삼아 해볼게요. 느껴지죠? 그래서 제가 숨을 멈출 틈이 없어요. 이 쌍놈의 기계. <laughs> 그래서 자, 여기까지입니다.